안녕하세요. 회사 퇴사 후 5년차 전업투자자 나스닥 헌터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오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TQQQ나 나스닥 투자자라면 누구든 쉽게 풀리지 않는 추가 매수 물량에 대해서 자세히 그리고 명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차 영상을 보시면 긴급 추가 매수 시점이 107일선에 도달을 해서 알려드렸고, 그렇다면 자, 이 시점에서 얼마만큼의 비중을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수학이 아닌 산수로 알아보겠습니다. 수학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그렇게 복잡한 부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것이 멘탈. 그 멘탈을 스스로 지탱해줄 만한 본인 스스로의 수치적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기 스스로 본인 머릿속에 그 수치가 있어야 하고, 본인이 이해한 수치에 의해 투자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는 계산이 있어야 스스로도 견디고 멘탈도 유지가 되는 겁니다. 누구 말만 듣고 본인의 돈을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에 의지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절대 장기적으로 주식 투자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 나스닥 헌터가 간단한 산수로도 이 시점의 매수 비중을 누구나 이해 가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이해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매수 비율에 대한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예시로 최초 금액을 1억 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최초 매수 이전에 나는 처음에 얼마의 물량을 사고 시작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게 장기 보유 비중 설정이라고 저희가 명명하겠습니다. 1번 장기 보유 비중 설정, 이거를 저희가 거치 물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총 투자액이 1억 원 이상 되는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권장하지는 않는 단기 매매 비중입니다. 1억 원이 넘어도 하신다면 총 자산의 한 10% 이하로만 권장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초 진입 시 비중은 2번 단기 매매를 하지 않겠다는 전제하에 1번 장기 보유 물량은 40% 이하, 3번 현금 보유 비중은 60% 이상을 생각합니다. 그러면 첫 매수 40% 물량을 매수 후에 시장은 세 가지 방향성을 나타내겠죠. 상승을 하던가 횡보를 하던가 하락을 하던가, 이 세 방향밖에 없습니다. 자, 상승을 한다면 처음 40% 매수 물량에서 수익이 나고 있겠죠. 그리고 하락을 한다면 3번 현금을 사용할 수 있는 시점들이 지금처럼 오고 있는 거고요. 자, 상승 때 저 40% 물량을 일정 부분을 익절해야 되는 시점도 최초 매수하기 전에 정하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추가 매수 물량 비중을 설명드리는 시간이니까 3번, 이 3번의 추가 매수 비중 설정 방법을 먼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설명 전에 앞서서 이 계산이 어렵거나 익히기 어려운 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으로 매번 영상의 끝에 이 모든 계산의 산출로 나오는 현금, 그러니까 예수금의 비중을 상세히 공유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매수 비중 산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 이 방법은 개별 종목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게 아닌 오직 지수 3배 ETF인 우리 TQQQ의 추가 매수에만 제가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내가 대응하고 싶은 지수의 최대 하락률을 설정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70%까지를 최대 내가 대응을 하겠다 라고 설정을 보통 하고 매매를 하는데, 이 나스닥 지수가 100%는 하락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지구가 망하지 않는 이상, 미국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그죠? 그러면 나는 70%까지는 이 지수 하락을 대응해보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이 100 나누기 70, 내가 대응하겠다는 이 70을 나눠주면 1.42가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를 확대 소진 계수라고 하겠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자기가 대응하고 싶은 나스닥 지수의 하락률을 100에서 자기가 원하는 하락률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1.42가 나오겠죠. 공격적인 분들은 수치를 좀 내려도 되지만 그렇게 권장하지는 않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 100 나누기 나는 60%까지만 대응을 하겠다 하면 이 수치를 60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나는 50%까지만 하겠다 하면은 이 확대 소진 계수에 나누기 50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숫자가 지수 1당 하락 소진율을 산출하는데요. 이 숫자가 더 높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확대 소진 계수가 1.42가 나왔고, 이제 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1.42가 나왔고, 현재 나스닥이 최고점 대비, 최고점으로 하면 됩니다. 최고점 대비 약 30% 지점이라고 감안을 했을 때, 현재 확대 소진율은 42.6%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42.6%를, 예수금을 소진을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 확대 소진율을, 자, 이건 앞에는 확대 소진 계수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건 확대 소진율입니다. 42.6%가 나왔는데, 자, 이 42.6%를 다 매수하지 않고 뒤에 말씀드릴 이 TQQQ의 최초 매수 대비 최저정가 하락률로 곱하는 이유는 지수가 하락할수록 매수 비중이 더욱더 커지도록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42.6%의 확대 소진율을 곱하기 우리가 제일 최초 매수했었던 상시 보유 TQQQ의 상시 보유 물량이 있죠. 거기 최초 매수 물량, 예를 들어 지금 최악으로 사신 분이 약 91달러에 상시 보유 물량을 최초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이 최초 매수 시점 대비 이전 최저정가입니다. 이전 최저정가라면은요. 우리가 이번에 107일선 돌파로 추가 매수 시점이 나왔죠. 그죠? 그 이전에 11월 3일 날 TQQQ가 17.15달러에서 종가를 보였습니다. 이 17.15달러가 고점 91달러 우리가 매수했었던 최악의 매수 시점 91달러에 매수했었던 그 지점으로부터 81.3% 하락한 지점입니다. 자, 왜 현재 시점으로 하지 않고 이거를 지난 최저점으로 산정하는 이유는요. 우리의 현재 매수 발생 시점보다 더 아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물량들의 매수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일부 커버하기 위한 물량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추가 매수를 그래도 비중 있게 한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현재 시점부터 그래도 우상향을 중기적으로 할 것을 예상을 하고 그래도 비중 있는 매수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매수 시점보다 좀 더 낮게 매수 못했던 그런 물량들의 커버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34.63%, 34.63%가 최종 소진율이 되겠고 금액으로 따지면 2,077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 1억을 기준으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최초 설정했던 현금 보유액 6천만 원에 가중치의 34.63%이기 때문에 2,077만 8천원이 최종 소진할 수 있는 금액으로 산정이 된 겁니다. 물론 여기서 이 70%, 나는 나스닥 지수를 70%만 커버하겠다. 이거를 공격적인 분들은 나는 50%만 커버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을 50으로 낮춰주시면 수치가 1.42가 아니라 2로 올라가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 금액이 조금 더 많이 산정돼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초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나스닥 지수가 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하는 시점에서는 추가 매수 금액이 다 소진되기 때문에 107일선 돌파가 물론 50%를 산정했는데 그 밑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아꼈던 물량을 밑에서 107일선 그 돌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07일선 돌파가 아주 효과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70%까지는 닷컴 버블이 70% 이상 80% 가까이 하락했기 때문에 70% 이상의 하락을 감안하고 금액을 산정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이제 점점 점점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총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자, 이 정도의 70% 확대 소진 계수를 가지고 가도 금액 자체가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3배 레버리지 종목은 바닥 대비 그 상승폭을 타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 바닥 대비 그 2배, 3배, 4배, 5배 도달하는 시점들을 또 다음 시간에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인데요. 지수 같은 경우에 저점에서 50% 이상 상승하는 거를 굉장히 투자자들이 힘들어하고 언제 50%가 상승을 하냐라고 하지만 TQQQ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100%, 200%, 300%, 400%, 500%까지의 상승이 보통 폭락장에서 1년 이하의 5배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과거에 그 닷컴 버블부터 그를 비롯한 7개 폭락 지점들을 backtesting한 결과이기 때문에 충분히 객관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상승을 언제 하나 이런 낙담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금 소진 비중 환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 사실 산수인데 이마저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영상 끝에 제가 현금 보유 비중을 매일 올리겠습니다. 이해가 좀 안 가신다면 영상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돌려보실 것을 권장드리지만 보시면 누구나 충분히 쉽게 한 두세 번 보시면 이해가 가는 내용이니까 꼭 본인의 비중을 스스로 한번 계산해 보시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하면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괴롭게 하고 근육과 뼈를 깎는 고통을 주며 몸을 굶주리게 하고 그 생활은 빈곤에 빠뜨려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한다. 이것은 마음을 흔들어 참을성과 인내심을 길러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그 어떤 사명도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맹자가 말했습니다. 꼭 현재의 우리 주식 투자자들을 놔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흔들리는 그 마음은 보유한 현금과 본인이 세운 현실성 있는 매매 계획으로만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금 비중 공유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세요. 성투!